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예레미야를 이제 함께 하신 분들 성경 읽기표를 따라 마무리하시고 또 예레미야 애가로 들어갔을 것이에요. 예레미야 전체를 통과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너무나 소중한 부분들이 많이 꽉 차여 있긴 하지만 그래도 쉽지는 않았을 것이에요. 아주 많은 저주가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지만 저는 예레미야 애가도 그렇고 예레미야는 소망의 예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소망의 예언. 일단 하나님의 심판에 담겨있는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심판에 담겨있는 소망. 이 맨 마지막 부분은 특히 바벨론 나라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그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하나님께서 훈계를 위하여 사용하신 망치였습니다. 그 망치를 부러뜨리는 그런 장면들이 거기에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훈계를 받는 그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레미야가 마무리 짓게 됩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그 모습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불공평한 일들, 억울한 일들을 그대로 놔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지나갈 세상, 없어질 세상은 그 모든 시스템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이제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요한계시록에 이 지금 현재 시스템을 바벨론으로 표현하고 그 모든 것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고 거기에 속한 모든 악한 것들, 모든 불공평한 것들, 모든 억울한 것들이 이제 없어질 것을 주님께서 얘기해 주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복수해 주실 것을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복수의 소망이 있다는 것이에요. 공의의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의 모든 악을 하나님께서 진노로 다스려 주실 것이라고 확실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망을 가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그 공의를 캐낼 필요가 없고 억울한 것에 대해서 너무나 우리는 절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상에서 살면서 억울한 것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우리 개인 그 관계 가운데도 억울한 일들이 많이 있고요. 정제적인 그런 관계, 이번에 <laughs> government shutdown이 있지 않았습니까? 정부의 shutdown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다시 풀리긴 했지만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진짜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억울하다고 그냥 <laughs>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물론 이 세상에 전쟁들은 얘기할 것도 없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주님의 공의로 이 세계를 다스리며 모든 악한 것들, 모든 순간적인 것들, 모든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신다고 분명히 얘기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첫째, 공의의 소망. 둘째, 긍휼의 소망, 즉 회복의 편지입니다. 회복의 예언. 그 예레미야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여호야긴 기억하십니까? 여호야김 다음에 여호야긴 있지 않았습니까? 3개월 동안 유다 백성들을 다스리다가 포로로 끌려간 그 여호야긴. 근데 여호야긴의 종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 장 52장 31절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되게 정확하네요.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여호야긴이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 아, 이제 망했다고 생각했겠지만 여기에서 다시 그이에게 어느 정도 자유와 회복을 허락한 것은, 그 이야기가 여기에 남겨 있는 것은 예레미야 전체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선포한 것이 이루어질 그 약속, 소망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 예언이 여호야긴 따라, 그 혈통을 따라 다윗의 아들 예수님 안에서 실천된 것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참 이스라엘인 교회가 탄생하고, 아니 하나님의 백성의 대를 이어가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땅끝까지 펼쳐나가는 성령님의 역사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네, 회복을 실천하셨고 이제 완성시켜 주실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공의의 소망, 긍휼의 소망, 이 편지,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도 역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그리고 훈계하실 때 절대로 마음으로부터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악인이 오히려 회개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왜 하나님께서 공평하시고 우리의 원수에게 복수를 주신다고 소망을 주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그들이 회개하는 것, 그들이 하나님의 편을 서게 되는 것, 그게 어떻게 공의입니까? 얘기할 수가 있지만 원수를 이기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가장 확실하게 원수를 이기는 것은 원수를 죽이는 것보다 원수를 내 편을 만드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역할이죠. 우리 안에서 이루어주신 예수님의 역할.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만들어주신 그 역사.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이 억울한 세상에서 살면서 억울함을 당하면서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소망을 갖고 공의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소망이 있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예레미야 편지, 예레미야 애가의 중심적인 그 메시지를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하며 새로운 용기를 갖게 되는 사랑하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이 세상에서는 진짜 이해할 수가 없고 억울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공의의 하나님을 섬기며 언젠가 이 모든 악한 것들이 없어질 것이라고 약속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은 억울함이 있어요. 눈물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런 억울함과 눈물이 있다는 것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냥 보고 계시지 않는다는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심도 감사를 드리며 계속 주님의 나라가 땅끝까지 펼쳐 나아가게끔 역사해 달라고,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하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바라며 구한 모든 것 꺼낼 수 없는 마음도 주님 듣고 계시네. 뜻하신 대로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님 따르며 그 곁에 거하리라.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의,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아멘.